정의당 이정미 국회의원이 연수구 송도 지역 학부모 이백여 명을 초청해 교육정책에 열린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는 급변하는 고용시장 속에서 어떤 교육을 해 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자리였습니다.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송도 지역 학부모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정미 국회의원이 마련한 교육정책 토론회. 강연자로 나선 이범 교육평론가는 스펙 인서울 사 차 산업혁명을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정책보좌관을 역임했던 이범 평론가는 현재 학생들의 학벌과 스펙의 가치가 하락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 고용 형태의 변화에서 그 원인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서울대 다녔어도 내가 관심 있는 업종이 그런 업종이면 벌써 걱정을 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간판의 기득권이 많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대학 사회의 변화가 아니라 노동시장의 변화.
이범 평론가는 우리나라 고용 형태가 정기 채용에서 수시 채용으로 변화하는 과도기라고 설명했습니다. 수시 채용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경력과 전문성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직종에선 학벌과 스펙을 강조하는 만큼 미래 세대는 현실 교육과 미래 교육의 교집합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이스펙을 갖추기 위해서 막 아이들을 입시 위주의 서열 위주의 어떤 그런 공부로 내모는 그런 것보다는 아이들이 미래 사회에 당당한 주역으로 자라날 수 있는 창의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북돋아 줄 것인지 이런 고민들이 앞으로 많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송도 지역 학부모를 대상으로 열린 교육정책 토론회. 어떻게 하면 내 자녀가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제시하고 함께 공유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